안녕하세요. 스티치나입니다. 오늘의 사연은 전 남친이 도박으로 제명의 도용하여 5천 대출하고 다 날린 썰, 결혼 직전에 알게 되어 경찰에 신고했던 사연입니다. 회생 준비 중인 사람과 결혼까지 생각했다가 결혼식 취소하고 그냥 살기만 하려고 했는데 오늘 아침에서야 알았네요. 제 신분증 공인인증서를 자고 있는 사이에 핸드폰 인증번호까지 도용하여 5천만 원을 대출해서 토토로 해먹었네요. 범용 공인인증서를 무단으로 본인 폰에 발급하여 돈 이체하고 카드앱도 본인 폰에 설치하여 현금 서비스 신용대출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. 전 남친, 부모님이 갚아주지 않으면 형사처벌로 가고 저는 빚쟁이가 될 뻔했죠. 한때나마 결혼까지 생각했던 제가 너무 저주스러워요. 참고로 결혼 전제로 같이 살았네요. 한 1년 정도요. 남친이 토토나 도박하는 거 알면 무조건 헤어지세요. 저도 못 헤어지다가 결국 헤어졌네요. 같이 죽을 순 없으니까요. 저 몰래 대출한 5천 말고도 가져간 1200만 원까지 해서 6200만 원을 받아야 했는데 전 남친 아버님이 5200만 원을 갚아주시고 나머지 1200만 원 포함해서 결혼 직전에 알게 되어 정신적 충격 위자료하고 나머지 2100만 원은 공증하기로 했어요. 아마 36개월 분할로 할 듯 싶어요. 덕분에 마음이 팍 식어버리고 바로 헤어졌지만 졸지에 33살에 솔로가 되었네요. 2년이야 다시 만날 수도 있겠지만 착잡해요. 3년을 만났고 다 이해하고 결혼까지 생각했었는데 이럴 수가 있나요? 안 좋은 일이 겹치니 머리가 너무 아파 여기라도 글 써봐요. 거기다가 요즘 헤어진 지 2달이 다 되어가는데 아직도 재워달라고 갈 데가 없다며 찾아와요. 불쌍해서 몇 번 재워줬더니 계속 연락해서 진짜 질리고 미쳐버릴 것 같은데 정이 뭐라고 하루하루 스트레스네요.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사람 이름 모른다고 자신을 곤란하게 하는 상대방에겐 어떤 일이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. 아무쪼록 일이 잘 해결되셨으면 좋겠네요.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